성필씨 오버워치 남아있었어?
둘이 둠피 대전에
우가 우가랑 트위치의 싸움이다. 아프리카 티비 둠피 패왕 성필최. 아니 <laughs> 둠피스트 버리셨는데? 야 그냥 둠피스트가 안 보여.
둠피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은.
그러면 여기서도 둠피를 안 하신단 건데?
둠피하세요.
죄송 죄송. 우리만 덩체마면 안 되잖아.
망했다.
근데 볼. 근데 팔아? 근데 파르시?
퍼스트 블러드.
야 우리 파라에 터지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망했다.
야 이래야 돼. 너 다른 거 할 줄 알잖아. 나도 우리 타봐야 된다고 이거.
호 올라온다. 호 올라간다.
아
씨발놈들아.
까나.
현피 뜨자.
살렸다. 됐다.
오래 못 버텨요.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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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면 안 돼.
라인이요!
그, 그 한국어로는 안 돼. 우리 한국어, 한국어 필요 없어. 우리 안 들어.
아니 라인아 뭐라니까? 왜 안 오는데?
살아야겠네.
있지 않아서 내가 죽어야 돼. 잠깐만 잠깐만. 와.
일 배, 일 배, 일 배, 호구 일 배, 호구 일 배.
근데 풀링, 풀링도 없다, 우리가. 어, 나 빠졌나?
아, 전멸했잖아! 아니, 성필님, 왜 둠피스트 버렸어요? 성필님, 왜 둠피 버림? <laughs> 너무하시네. 맞둠전 할 줄 알고 꺼내왔는데.
이젠 물주먹이에요.
우리 지금 둠피 꺼냈으니까 너도 둠피 꺼내와.
하긴
둠 유저가 얍삽하게 둠 나오는 거 알고 파라 꺼내네.
<laughs>
키야 얼마만에 둠대전이야.
리얼 키키.
설마 여기서 트레를 꺼낸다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크크.
아, 꼬면 꼬면 진짜 둠피 가져오셨네?
볼 사람.
요즘 누가 둠피함 크크크크크.
<laughs> 어, 성필님 진짜 남잔데? 둠피 계속 하시네? 야, 이건 둠피 가져간다.
정크해줘, 제발 정크해줘.
<laughs> 엉덩이 퐁?
얘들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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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라, 야, 모이라, 모이라, 벽지, 모이라, 벽지, 모이라, 벽지.
가자리, 가자리. 오케이, 와.
윈스런 버프 언제?
난 둠피 무조건함.
우리도 지금 수비수비 둠대전 두구두구.
아, 둠피 대전이지. 나도 이거 둠피예요. 샷건, 샷건 둠피.
아, 뺀다, 한번. 빨리 안 돼서. 얘들아, 야, 윈스 이제 달려. 아, 야, 못 빠, 아, 빠져. 이거 나노.
야! 뽕 팔아라니!
둠피가 요새 날라다니면서 총 가지고 다니긴 하네.
아까 주면 안 된다 말했죠. 전화까 주면 안 돼요.
뛰고 있긴 한데.
지금 뭐요? 우리 윈스 있잖아.
나 이거 안 아프러 가야 돼. 나
쉣.
파라원.
나이스.
안 아파.
<laughs> 어, 또 둠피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진짜 둠피 유저들 마음이 옹졸하게 진짜, 어? 옹졸한 유저들이다.
계속 밀어요, 계속 밀어요. 다 탔어, 다 탔어.
막았어, 막았어, 몰랐어.
진짜 십사기라는 십사기 챔들을 다 꺼낸다 진짜. 이게 둠피 맞대결이냐? 이게 둠피 장인들의 둠피 싸움이냐 이게? 서로 그냥 십사기 챔이란 십사기 챔은 다 꺼내면서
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 왼쪽 좀요. 와, 이거 뭐야?
형님 빨리 해야 돼. 형님 빠르게 해야 돼. 메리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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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리시 잡아.
왔다.
메리시, 메리시, 메리시. 나이스.
둠피 맞대결 좋았습니다.
와.
<laughs>
파츠도 좀.
챔은 다 꺼내고, 아, 마음이 옹졸해지는 둠피 대전.
와.
<laughs> 아, 도망가. 아, 진짜 마음이 옹졸해지는 둠피 대전이다. 그래, 둠피 파츠 떴으면 둠피 대전이었어요 여러분들.
어, 그만. 하나님 스프팅.
모델을 살릴게요.
야, 오랜만에 둠피 대전이다. 둠피 나왔네 저기도.
오, 나 죽는다.
이거, 이거 초열 빼고 맥클이 떨었거든?
<coughs> 한순간에 죽어버리네 그냥.
오, 뒤에 일 탱 나왔어.
이거 아나니 나눠. 피 원.
왼쪽에 맥크리 둠피님. 왼쪽 맥크리.
저글이 빠졌다.
오, 거점에 둠피 와요.
적팀에 둠피스트 있으니까 할만하다. 적팀에 사실 저게 뭐 트레이서나 에코였다? 그럼 우리 팀이 졌어.
케어 바꿔주세요.
나이스.
어, 할만할 것 같은데? 난 아껴, 난 아껴.
<laughs>
진짜 벌써 먼저?
아나님만 겁나 케어줘. 선생님 붙어드릴게요.
좀만 버틸 수 있나? 나 왔는데. 이거 메르시 주면 안 된다.
어, 어.
준비피, 준비피, 트레인 준비피.
둠피 원이야. 맥크리도 조심, 맥크리 조심. 거점 관리해야 돼, 거점 봐야 돼. 어, 둠피를 너무 못 잡았다.
아, 이겼다.
아, 이건 어쩔 수가 없네. 이제 여기서 둠피를 꺼내면 안 됩니다. 상대팀에 둠피가 있다? 이 꽁승은 먹어야 되니까.
아, 없는다, 윈스턴. 이거 앞 좀 찔래, 얘들아? 얘 나눠 쓰면서 보자.
어, 우리 아나도 졸라 물린다. 아나 물린다. 나이스.
이거 안 할게요.
와. 아, 지랄이지, 이거.
야, 힐러 없다. 천천히 해봐, 천천히. 피 봐줘야 돼. 잘해, 잘해야 돼, 잘해야 돼, 잘해야 돼, 잘해. 야, 이러면 얘, 얘네 온다.
아, 나.
윈스, 윈스. 야, 우리 안 할게요, 해봐. 우리 안 할게요, 우리 할게요.
어, 아나 안 죽어. 우리 아나 절대 안 죽어. 나 못 살릴게.
준비피!
수고했어요.
그래, 야, 둠피하면 저렇게 된다니까? 아니 근데 진짜 질 것 같으면 둠피하면 안 돼요, 진짜. 진짜 그 질 것 같을 때 딱 둠피 빼잖아? 그럼 귀신같이 이긴다니까? 사실 승리와 맞바꾼 저 사람은 둠피랑 승리를 맞바꿨어요.
질 땐 지더라도 둠피로 지셨어야죠.
구독과 좋아요만 아로니를 진화시킨다.